저는 현재 병원의 심사를 배우면서 일을 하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는데, 배우는 것이 생각보다는 쉽지 않고 원래 업무를 하면서 배우려다 보니 조금 한계가 있었어요. 그러던 와중에 먼저 브이원 아카데미의 교육을 들은 동료 한 분이 브이원 아카데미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셨고, 실무 위주의 교육을 하다 보니 단기간에 많은 내용을 접할 수 있게 되어 도움이 많이 되었고, 추천을 해서 지금 나한테 잘 맞을 수 있겠다, 필요한 교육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강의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실무적으로 알려주다 보니까 공감되는 부분도 있었고, 그래서 재미도 있고 정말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게 실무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만 정확하게 알려주다 보니까 이거 금방 할 수 있겠는데? 하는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. 만족스러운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. 심사청구가 많은 분들이 하고 싶지만 배울 수 있는 경로가 다양하지 않아 많이 힘도 들고 그냥 하지 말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, 지금은 심사청구에 대해 알면 알수록 재미있고 꼭 하고 싶도록 긍정적인 힘이 되어준 것 같아 감사합니다. 바른 심사, 믿을 수 있는 심사, 브이원메디 파이팅입니다.